요하 멤버들하고 문란하게 잘 놀고 오셨나요?
아니, 문란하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미쳤냐고. 아니, 단어 선택이 그게 아니잖아요, 이 바보야.
이번엔 누굴 또?
아니, 제가 무슨 항상 여자를 꼬시는 것처럼 말하지 마세요. 맞잖아요, 아니거든요. 어쨌든 아, 그러면 어디서부터 얘기를 해야 되지? 브이리지 멤버 일곱 명이 모였어요. 딱 모였을 때 아, 에프타가 그 패션이 미묘하게 허리가 보이는 패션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것도 찌르고 세라도 살짝씩 살짝씩 그 와이셔츠 아래쪽 사이로 배가 보이길래 배도 거기 찔러보고. 그래서 조금 어땠어요? 말랑.
연쇄만찜마 연쇄만찜 행동.
아니, 그치만 보이면은 만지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에 가서 자세하게 말씀하시죠. 나는 그래도 예의가 있어서 가슴까지는 안 만져요. 어쨌든 그래서 닭갈비를 먹으러 갔어요. 저희 일곱 명이 하고 말을 하니까 아, 그럼 혹시 단체 예약해주신 분들이세요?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어? 아니요? 라고 했는데 갑자기 뒤를 돌아보니까 단체 사람들이 이십 명이 쫙! 다른 일행인데 무슨 같은 일행처럼 들어온 거지. 그래서 이제 각자 닭갈비를 삼 인분, 사 인분 이렇게 시켰죠. 근데 애들이 다들 입이 짧아가지고 되게 웃긴 게 막국수도 시켰거든요. 양 테이블 둘 다 남았어. 다들 입이 짧아가지고 브이리지는 왜 다 뼈밖에 없나요? 내 말이. 그러면서 닭갈비를 맛있게 먹었죠. 근데 되게 웃긴 게 우리 뒤에 있던 단체석 모임이 약간 대학생 느낌이라고 했잖아요. 이제 남성분이 일어나서 아, 여러분 저희 술 마셔도 되는데 저희 이 차도 갈 거니까 적당히 조절하면서 드세요 라고 하는 거야. 근데 우리 자리가 되게 가까웠다고 했잖아요. 애들이 좀 미친 것 같은 게 카닌이랑 세라가 갑자기 거기에 대고 네! 이러는 거야. 되게 웃긴 게 카닌이랑 세라는 등을 돌린 위치라서 그걸 못 봤겠지만 나는 그 테이블 쪽을 보는 위치라서 그 이십 명이 우리를 다 쳐다보는 거야. 발언했던 그 대표 그분은 우리 막 쳐다보면서 어색 어색하게 다시 자리에 앉고 <laughs> 이제 세라한테 아, 그걸 왜 대답하냐고 물어보니까 아니 젊고 좋네요 하면서 에너지 다 들어오는 기분이에요 하면서 아, 어이없어가지고 바보야. 또 수다를 떨다가 이제 또 헤어지기가 싫은 거야. 근데 이제 열 시가 넘어가니까 술집밖에 없어. 아, 그러면은 우리 브이리지 스튜디오 가가지고 놀면 안 되냐? 스튜디오에 사람이 있을까? 약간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 대표로 에프타가 사장님한테 전화해서 스튜디오 열 수 있어요? 혹시 들어가도 돼요? 하고 대표로. 근데 거기 스튜디오가 사람이 있으면은 내부에서 사람이 열어줘야 된대. 사람이 있으면은 들어갈 수 있대. 근데 사장님도 직원한테 전화하는 것도 좀 민폐잖아. 아, 그러면은 직접 가서 있는지 봐보자. 우리가 저희 직원들을 다 누구누구 님이라고 부르거든요. 아, 모비님이 과연 지금 시간까지 야근을 하고 계실까? 그러면은 걔 블랙 기업 아니야? 아, 근데 우리 스튜디오 가면은 모비님 쫓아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모비님 저희 스튜디오에서 놀 거니까 야근 그만하고 집에 가세요. <laughs> 이제 거기 앞에서 아 있는지 없는지 그러면 대표로 두 명이서 갔다 와보자 하면서 막 이제 무슨 여고생처럼 가위바위보를 해서 두 명 뽑아가지고 나랑 에프타가 가위바위보에서 져가지고 가위바위보 아! 이러면서 앞에서 대표로 둘이서 가봤는데 안 계시더라고. 그래서 야 없다 없다 하면서 이제 또 다시 걸어가지고 술집을 또 찾으러 갔어. 막 이제 칸이 너무 재밌어하는 거야. 자기는 야생이 좋대. 정돈되고 막 이제 뭔가 모던하고 깔끔한 그런 술집보다는 야생이 좋대. 야생이다 야생 하면서 <laughs> 되게 허름한 야생, 진짜 야생 같은 술집 막 밥집 막 그런 데가 있는데 거기 문을 슬쩍 열면서 혹시 여기 몇 시까지예요? <laughs> 이번 턴에는 세라가 물어보고 다음 턴에는 에프타가 물어보고 다음 턴에는 칸이 물어보고 그러는데 여기 되게 수상해 보이는 야생 밥집이 있다. 근데 문이 닫혀 있었어. 근데 칸이 문을 슬쩍 열었는데 거기가 주방인 거야. <laughs> 그리고 슬쩍 닫았어. <laughs> 재밌는데 헤어지기 싫은데 슬슬 가야 될 시간이 온 거야. 야 그러면은 세라 집 가자. <laughs> 아니 내가 그냥 세라 집을 가고 싶었어. 근데 얘들이 세라 집 세라 집 하면서 그러길래 야 나만 갈 건데? 막 그러. <laughs> 근데 세라가 집이 너무 더럽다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깨끗하게 치웠을 때 초대하겠다 약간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아니 내가 농담으로 야 그러면 우리 집 올래? 약간 그렇게 된 거죠. 아니 근데 내가 왜 이걸 항상 농담으로 말하냐면은 우리 집에 온 사람이 없어요 여태까지. 우리 집이 너무 멀어. 그래서 그냥 항상 공수표를 날리지. 우리 집 올래? 우리 집 올래? 우리 집 올래? <laughs> 그래서 에프타가 응! 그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지도 켜고 보여줬거든? 여기라고 되게 멀다고? 개멀걸 너희 내일 다시 집에 갈 때 진짜 엄청 고생할걸 하면서 걱정하는데도 온다는 거야 애들이.
건너건너로 들었는데 기습 방문 당해서 해먹 마우스패드 걸린 게 웃겼어요.
<laughs> 어디서 들었어 그거를? <laughs> 그날 아침인가 아니면 그 전날에 옆집 이제 그 버추얼 중에 샤벨 토냐님의 가슴 마우스패드를 실사용하거든요. 그게 너무 가슴 가운데가 떼타서 손빨래를 했어요. 해먹 위에다가 잠깐 널어놨어. 그니까. 근데 하필이면 그때 애들이 우리 집에 와가지고 해먹에 걸려있는 샤벨 토냐님의 가슴 마우스패드를 본 거야. <laughs> 애들 엄청 웃었어 그거 보고. 아니 왜 여기에 걸려있냐고. 아니 그래서 손빨래 했다고 하니까 손빨래 했다는 발언도 너무 웃기다고. <laughs> 나도 이 닦고 애들 세수 번갈아 가면서 시키고 이 닦기 시키고 그리고 마침 칫솔이 제가 번들로 한 열두 개짜리 있는 거 있죠. 내가 칫솔을 진짜 많이 바꿔. 아 큰일 났네. 우리 그러면 편의점에서 다 칫솔이랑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는 거야. 내 칫솔을 확인해보니까 딱 세 개가 남은 거예요. 세 개. 얘들아! 세 개 남았어 세가 막 하면서 준비 만땅이었네. 이거 의도된 개수는 아니거든요? 사용한 칫솔은 개인 소장하시는 건가요? 아 그 고민 중이에요. 애들 거 팔까? <laughs> 팔면 팔리지 않을까? 아니 근데 나는 방송 끝나고 바로 잘 줄 알았거든. 근데 방송에서 갑자기 누군가가 야! 피자 먹고 싶다 그러는 거야. <laughs> 요나 특정 당할 뻔 진짜. 그니까 에프타가 갑자기 상호명을 갑자기 냅다 말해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에프타 진짜 도게자했어. 요나 미안해 하면서 거기서 절했어 나한테. <laughs> <laughs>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이게 좀 화날 만도 하잖아. 신상을 특정시킬 만한 뭐식인가를 막 이제 말해버린 거니까. 근데 너무 웃긴 거야. <laughs> 어쨌든 그래서 피자를 먹으면서 또 수다를 떠는데 사샤가 빵 끝에 쪼가리를 안 먹더라고요. 그거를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에 주면 된다고 내가 말을 했어. 그러니까 누가 갑자기 혹시 사람 손 같은 것도 넣으면은 갉아 먹을까 미생물이 막 그러면서 그런 얘기가 나온 거야. 그래서 내가 사람이 실제로 먹을 수 있는 거를 줘야 되는 거라 각질 같은 건 그래도 먹지 않을까라고 말했더니 갑자기 세라인가 누군가가 어 그러면 닥터피쉬네요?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laughs> 그래서 또 이제 피자를 다 먹었으니까 치워야 되잖아요. 비닐봉투 일회용 봉투를 해가지고 피자를 나눠서 냉동실에 넣어놓는데 얘들이 자기 편한 집이었으면은 반 조각 정도 먹고 들어 누워서 막 이렇게 한다고 막 흉내를 내는 거야. 진짜 들어 눕는 거야 거기서. <laughs> 그러면 얘들아 이제 이 닦자 하는 거야. 이 닦자 막 그랬는데 에프타가 갑자기 나 이 두 번 다 닦았는데 오늘 닦은 분량 다 닦았는데 막 그러는 거야. 내가 먼저 이를 닦고 에프타를 들여보냈어. 응 안 돼. 응 닦아야 돼. 응 안 돼. 막 그러는데 얘들이 또 아, 요나 되게 성실하다. 요나 되게 부지런하다 막 그러는 거야. 이 닦는 거 보고. 그래서 내가 그랬지. 나도 원래 그랬는데 치아 하나에 칠십만 원을 써보니까 아 근데 사실 충치는 유전이래요. 막 그러면서 그러는 거야. 사샤가 아 맞아 나는 여태까지 치아 관리 한 번도 안 했는데 막 괜찮았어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말해줬지. 야 나도 그랬는데 너네도 사백칠십 먹어봐. <laughs> 너네 나이에는 장사 없다? <laughs> 그리고 막 이제 세라 진짜 엄청 잘 잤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제일 늦게 일어났어 세라가. 비몽사몽으로 앉아있길래 막 이제 머리 쓰다듬어주고 막 그랬지. 머릿결 좋던가요? 아이 개털이던데요? <laughs> 세라 방송에서 되게 단정하게 항상 이렇게 있잖아. 그거 다 매일매일 고데기로 펴고 방송에 오는 거야 세라. 에프타랑 세라는 원래 속이 다 보였는데 진짜 어이없다. 맞아. 세라 와이셔츠인가 그거 사이로 약간 배 살짝 보여서 내가 손가락으로 찌르고, 에프타는 허리 살짝 보이는 그런 옷 입고 와가지고 내가 그 등이랑 배랑 막 찌르고 만지고 안고. 왜 갑자기 자백을 하시나요? 자백한 게 아니에요. 그냥 그랬다는 거죠.
요나 진짜 보이면 다 만지는 거냐고요?
가슴은 안 만져요. 가슴 예의가 있어. 나 그래도 예의를 차려요. 가슴은 허락해주면 만질 것 같긴 해요. <laughs> 근데 나 진짜 깜짝 놀란 게 얘 이번에 애들이 너무 예쁘게 하고 왔더라고. 카닌이 거의 쌩얼이라는데 너무 예쁜 거야 진짜. 그래가지고 내가 물어봤어. 피부과 어디 다니세요? <laughs> 아니 피부가 너무 좋은 거야. 아니 또 또가 아니라. 그래가지고 피부가 너무 좋아가지고 피부과 어디 다니세요? 하면서 물어봤는데 피부과 가본 적이 없대. 이 기만자야. 아니, 아니 이 나쁜 놈! 그래서 세라님이랑 무슨 사이세요? 내 미소녀야? 내 거야? 아니 세라가 그게 있더라고. 전에 이제 디코방에서 대화를 하는데 루비가 절 좋아해요. 디코방에서 무슨 말만 하면은 루비가 막 이래요. 젠장 또 유나야 다 품어라. 네 그러고 있을 때 갑자기 세라가 들어오는 거야. 뭐? 또?
막 이러는 거야. 불난 현장 발각 아니야. 색을 만진 것도 아내가 될지 말지 판단하려 한 거죠? 아니 근데 솔직히 세라가 잘못했어요. 나를 만나자마자 웃어주고 목소리 좋다 해주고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고 세라가 잘못했어요.
나 이거 범죄자들이 하는 얘기 자주 들었어.
야, 아니야, 범죄자 아니야. 야, 그렇게 하면은 왜 받아요 진짜. <laughs> 아니 근데 그게 있어. 세라가 아 우린 가족이잖아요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우리 둘이 결혼했어요? 라고 하니까 어 네. <laughs> 어 원래 그 의미로 말한 거 맞아요 그러는 거야. 세라 이미 나한테 홀렸어요. 뻑 갔어요. 이건 어떻게 flirting이 아니라 이미 다 너무한데. 아 근데 그것도 있었어. 이제 사샤가 무슨 조끼 같은 걸 입고 왔는데 조끼 안쪽에 와이셔츠 귀찮아가지고 단추를 몇 개만 잠근 거야. 그래서 열려있는 거야. 근데 너무 더워서 조끼를 벗었는데 그게 다 보이는 거지. 그래서 그걸 애프터가 보고 사샤 너무 야해요 다 보여요 막 이러면서 이러고 있는데 사샤가 아차차 하면서 이제 잠그는데 손톱이 너무 길어서 단추를 잘 못 잠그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진짜 순수한 의미로 정말 순수하게 잠궈줄까? 라고 했는데 얘들이 또 아! 이러는 거야. 어 진짜 나는 정말 순수하게 못 잠그고 있으니까 애들이. 님 평소 행실을 돌아보세요. <laughs> 다 업보야? 아니거든요. 그렇지 않거든요.